7월부터 시니어를 위해 달라지는 주요 소식 5가지. 2025년 7월부터 시니어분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주요 정책 및 제도의 변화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1. 노인 일자리 확대 및 근로소득 공제 개선. 7월부터 노인 일자리 규모가 대폭 확대됩니다. 또한 2025년부터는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근로소득 추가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제도가 개편됩니다. 이전에는 75세 이상에게만 적용되던 혜택이 확대되어 일을 하면서도 더 많은 경제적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. 2. 의료비 및 치과 진료 지원 강화, 틀니, 임플란트 등 어르신들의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다양한 제도가 강화됩니다. 특히 65세 이상 의료급여 수급자의 틀니 본인 부담률이 크게 줄어들어 1종은 5%, 2종은 15% 수준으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 나이와 보장 개수 확대도 검토되고 있어 구강 건강 유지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3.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강화. 7월부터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가 한층 더 강화됩니다. 이 서비스는 단순한 일회성 지원을 넘어 어르신들이 가능한 한 오랫동안 집에서 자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통합 지원 체계입니다. 인지 기능 저하도 중요한 평가 기준으로 추가되어 경증 치매나 경도인지 장애가 있는 어르신도 장기 요양 등급을 신청하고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4. 교통비 및 문화활동 지원 전국 확대. 2025년 7월부터 어르신들의 교통비와 문화생활을 위한 지원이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. 일상에서 절약되는 비용이 삶의 활력을 키울 수 있도록 설계된 실질적인 복지 정책입니다. 다만 일부 지역은 지자체별로 조건이나 선착순 적용이 있을 수 있으니 거주 지역의 구체적인 혜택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. 5. 국민연금 저금리 대출 확대. 최대 1천만 원만 60세 이상의 국민연금 수급자는 필요한 경우 최대 1천만 원까지 저금리로 대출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. 전월세 자금, 의료비, 배우자 장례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5년 분할 상환 방식입니다. 국민연금공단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니 갑작스러운 목돈이 필요할 때 활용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